의자를 밀어내면서 하는 움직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횡격막, 좌골결절이 바닥을 밀어내는 이 힘이 지면까지 내려온다고 상상을 해 주시면 우리 몸에서 끌고 내려오는 근육들을 거의 다 쓸 수 있는데, 이런 힘으로 지면 반발력, 높은 데서부터 지면을 밀어내는 힘이 크다면 그만큼 올라오는 힘도 클 텐데, 앉았을 때 좌골로 누르셔야 돼요. 좌골이 의자를 밀어낼 때 이렇게 상승하는 힘을 한번 느껴보세요. 우선 좌골, 궁둥뼈 결절로 바닥을 밀어내면 장골이 세워지는 걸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엎어져서 누르면 이 장골이 앞에 엎어졌기 때문에 들 수가 없고, 꼬리뼈로 누르면 또 장골이 안 들리죠. 그래서 좌골 결절로 누를 때 꼬리뼈는 닿지 않지만 이 장골이 딱 상승하는 힘, 그래서 속에서 엉덩근이 작용을 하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이제 횡격막, 이 부분이 360도 있다고 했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바지 안으로 집어넣는 것처럼 상체와 하체를 연결해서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 횡격막이 골반 속으로 들어가서 횡격막과 좌골이 같이 지면을 밀어내면 아까보다 누르는 힘의 세기가 커지면서 올라오는 힘도 커지죠. 자, 이렇게. 그럼 횡격막이 바닥을 누르게 되면 우리 횡격막 뒤쪽에 허리뼈 몸통이 중력선에 대입되죠. 그 허리뼈 몸통과 좌골이 일직선으로 지면을 밀어내기 때문에 훨씬 더 강하게 척추까지 올라가는 힘을 느낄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장요근이 충분하게 사용될 수 있는 거죠.